자, 안녕하십니까. 큰집 작은 집입니다. 저희는 오늘 양평의 한 사이트에서 촬영을 하다가 이렇게 좀 급하게 소식을 한번 전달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오늘 전달해 드릴 소식은 작가님 무엇이시죠?
자, 오늘은 체류형 쉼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얼마 전에 이제 뉴스에 좀 나왔습니다. 체류형 쉼터, 그래서 결정된 게 있냐, 다들 관심이 있어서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결정된 게 없다. 뭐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뭐 정치적으로 뭐 사용하려는 거냐, 뭐 총선 때문에 하는 거냐, 여러 가지 의견이 많은데요. 내용을 간략하게 조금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체류형 쉼터라고 하는데 체류형 주택도 아니고 체류형 쉼터라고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주택수에 포함이 되게 되면은 이 체류형 쉼터를 하는 의미가 저는 아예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 뭐 세금이 나가고 1가구 2주택에 또 접촉을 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거 누가 하느냐 이렇게 생각이 될 거고, 지금 그 전에 우리가 뉴스에서 말씀해 드렸다시피 지방 소멸 도시 위기가 있는 그런 지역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건 지방자치단체도 원하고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도 원하는 거는 어떻게 돼서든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서 사람들이 거기 왔다 갔다 라만도 해라 라는 어떤 그런 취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걸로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봤을 때 아직까지 구체적인 사항은 발표가 안 됐지만 이걸 주택수로 집으로 취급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농막을 작년에 좀 규제를 한다라고 했다가 아주 대차게 욕을 많이 드시고 철회를 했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나오는 이야기로는 봐서는 그 세부 사항은 아직 결정이 안 된 게 맞아요. 세부 사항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뭘 하겠다, 뭐 규격을 어떻게 했다, 규정을 어떻게 해서 요 안에 포함이 되겠다, 이러한 것들은 아직까지 지금 공부를 하고 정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고요. 왜냐하면 올해 말부터 혹은 빠르면 내년 초에 실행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정부에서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자, 그러면 체류형 쉼터는 어떻게 될 것 같냐라고 했을 때 저희가 집을 취재하고 많은 관심이 있었던 그 결과를 토대로 예측을 해보자면은 집과 농막의 그 어중간한 그 사이에 들어오는 그 정도 사이즈의 형태가 되지 않을까. 주택으로는 취급을 안 하고, 그렇다고 농막으로 해갖고, 농막은 굉장히 농지관리법 때문에 규제가 많아요. 뭐 자면 안 된다, 뭐 정화조가 있으면 안 된다, 굉장히 지자체별로 중구난방이고 굉장히 까다롭단 말이죠. 그것 때문에 논란도 많았고, 뭐 별장처럼 사용을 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앞마당에 데크를 깔면 안 되고, 왜냐하면 그 농지니까. 그래서 이번에 발표가 된 거는 농막보다는 좀 더 나은 형태로 집을 지을 수 있게끔 하고, 그 다음에 집으로는 취급이 안 되는 어떤 그런 좀 작은 어떤 사이즈로 규정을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일단은 메인의 생각이 어쨌든 농촌 살리기에 포커스가 있는 것 같고, 주말 농장이라든지 이제 주말에만이라도 이렇게 농지에 와서 이제 좀 힐링을 하고 간다든지, 네, 조금 농사를 지어보면서 재미를 느끼고 간다든지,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체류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바로 또 올라가야 되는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그쵸? 예, 예.
그런 거를 좀 완화하고자 이제 하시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사람이 머물 수 있고 숙식이 가능한 형태가 되는 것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화조랑 상하수도 시설, 그 다음에 전기 이런 게 이제 합법적으로 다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데, 여기서 관건은 그러면 단열 규정이라든지 주택의 이 집의 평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제한이라든지 규정은 지금 만들고 있지 않을까.
있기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제한이 없지는 않을 것 같고 제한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 그러면 또 이제 뭐 판잣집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예, 그러면 또 안 되니까 어느 정도의 규정이라든지 이런 이제 규격화된 그런 제시사항들이 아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주택은 기본적으로 허가사항이에요. 허가 신청을 하고 도면을 제출하고 허가를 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고 필증을 받아서 이제 공사를 시작하는데, 신고 절차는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이제 신고만 하면 되잖아요. 제 생각엔 체류형 쉼터는 신고 절차로 가지 않을까, 좀 더 그래서 수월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체류형 쉼터, 말 그대로 체류라는 말이 객지에 잠시 머물다 라는 네이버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쉼터는 진짜 말 그대로 우리가 잠깐 쉬어간다 라는 말이 있듯이 체류를 하면서 내 집이 아니고 다른 곳에 가서 잠깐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전적인 의미 그대로 뭔가 잘 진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었고요. 아직까지 결정이 된 건 아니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은 진행이 될 것 같다. 농막에서의 불편함, 그 다음에 주택에서의 불편함, 그 사이에 포지셔닝이 될 것 같다. 외국에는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대요. 그래갖고 좀 더 자유스러운 집들, 자유스러운 스테이들이 많이 생겨나는데, 우리나라도 하루빨리 이것이 정착이 돼서 좀 더 다양한 주택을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농촌 살리기도 더불어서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인구 소멸 지역에서 좀 파이팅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양평에서 집 리뷰를 끝나고 나서 이렇게 짤막하게 뉴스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소식 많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